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연극 활동을 하고 있는 김익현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문화재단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비빠빠룰라를 여러분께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비빠빠룰라, she's my baby. 아, 아마 이 흥겨운 노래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상당히 흥겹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비빠빠룰라는 그 비는 우리 부산을 뜻합니다. 그리고 바빠 바빠 바빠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산 지역 예술인들이 좀 많이 바빴으면 하는 예, 바람을 담고 있고, 그리고 룰라, 그 지역 예술인들이 만든 작품을 통해서 우리 부산 시민들이 그 즐거움을 나누어 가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된 프로젝트가 바로 비빠빠 룰라입니다. 자, 오늘 아주 역사적인 첫 번째 주인공 이 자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경성대학교 연극영화과에서 오랫동안 예, 우리 아, 활동을 해오신 김동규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야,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요즘은 뭐 이렇게 <laughs>
반갑습니다.
이야, <laughs> 저는 뭐 설마 설마 했는데 이 정도 이렇게 많은 이력이 있을 줄은 <laughs> 몰랐습니다.
아이, 정말. 뭐 너무 과대평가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아닙니다.
<laughs>
그만큼 참 오랫동안 부산에서 뭐 연극계뿐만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부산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오신 어떤 흔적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음, 저 어떻습니까? 이 지금 주변이 캠핑장인데 뭐, 예.
아니, 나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너무 좋네요. 분위기가 좋고.
아,
하여튼 이렇게 산이 멀리 있으면서 이렇게 뭐라고, 무슨, 어떤 표현을 해야죠. 참 오래간만에 처음 보는 풍경 같은 그런 느낌 듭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어, 소개해드리기로는 우리 뭐 연극 쪽에 계시는 우리 문화 어, 예술계 인사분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원래는 영화로 처음 출발하셨다고요?
네.
어,
사실은 이제 제가 원 꿈은 음. 소설가였는데, 뭐 학교에 들어가다 보니까 영화를 공부를 하게 됐고, 졸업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제가 신필름, 주식회사 신필름에 입사 시험을 쳤습니다.
어, 예.
쳤는데, 그,
그 신필름이라면 신상욱 감독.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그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연산군 이것 다 끝나고 난 직후입니다.
아, 아, 예. 예, 예, 예. 어,
들어가니까 신필름으로서는 아주 전성기 때인데, 그때 입사 시험을 쳐가지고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다가 <clears throat> 한 달 사 일 만에 그 영화사를 관뒀습니다.
예. 정확하게 지금 기억하고 계십니다.
예. 왜 그러냐니까 <clears throat> 들어가서 제가 제일 실망했던 부분이 뭐냐니까 어깨 너머로 눈치껏 배우라는 거였어요.
예. 음.
예.
아, 책임지지 않고, 어.
뭐, 그, 뭐, 그 당시로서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은, 이제 그런 부분이 참 납득이 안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뭐 각자의 배속을 받아서 일을 하는데 내가 성적이 좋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진행일을 담당하게 됐거든요.
음. 음. 아, 진행 쪽. 예.
근데 그 일은 현금을 가지고 뛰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잘못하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걸 사양을 했어요.
음. 아.
그랬더니 뭐 주변에서 사양한다고 미친놈이라고 뭐 난리를 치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결국은 제가 소, 소품을 선택했어요.
아.
그래서 소도구 창고에 가서 뭐 하여튼 시큰 일만 하고 뭐 한 달 사일을 그러고 보냈는데 마침 그 중앙대학에 조교로 들어가게 됐죠.
어. 음.
그래서 그 중앙대학에 조교로 들어가게 된 것이 제가 이제 영화에서 연극으로 바뀌는 계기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중앙대학 들어가서 보니까 연극 작품들이 기가 막혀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뭐 외국 영화 말고 우리나라에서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이 아니고 너무 하여튼 그 사람을 설레게 하고 저런 작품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기가 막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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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뭐 처음에는 영화 쪽으로 가셨습니다만은 학교로 가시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연극 쪽으로, 예, 이렇게 계기가 됐다.
그렇죠. 예. 그러자 이제 연극으로 가게 된 계기가 있었죠.
예. 음.
처음부터 바로 간 건 아니고.
음.
근데 이제 영문학과에서 저 손턴 와일더 작품 Our Town, 우리 읍내, 그걸 이제 영어로 공연하는 거를 내가 무대 감독을 맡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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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근데 그 무대 감독을 맡을 그 작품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기가 막히고. 그래서 제가 평생 내가 영화를 해서 저런 작품을 한번 만, 만날 수가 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자연스럽게 그냥, 그냥 연극으로 이렇게 돌아왔죠.
예. 음.
지금도 내가 작품을 만드는 데서 빼놓을 수 없는 작품이 손턴 와일더 우리 읍내.
아, 우리 없네.
그걸
아. 근데 지금 뭐 저희들이 나와 있는 이곳이 뭐 캠프장입니다. 예, 이 캠프장인데 지금 뭐 앞에 보이는 뭐 여러 가지 자연 환경도 그렇습니다만은 지금 자, 조금만 이 귀를 기울여 보시면 아주 멋진 음악도 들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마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동안에 아, 그 정말 그 말씀에 맞는 아주 감미로운 음악을 지금 들려주고 계신 특별 게스트 한 분이 또 계십니다.
아, 그래요.
예, 우리 그 부산에서 아주 열심히 음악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좋죠.
바로 우리 뮤지션 박진모 씨. 예, 저기 지금 아, <laughs> 예, 아마 오늘 이 분위기에 맞는, 그리고 이제 우리 저 교수님께서 원하시는 음악 얼마든지 딱딱 맞춰서 연주해 주실 바로 그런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말씀 뭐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제자분들 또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친 우리 또 스승의 모습으로 제가 <laughs> 알고 있습니다. 예, 또 한편으로 보면 또 우리 저 김동규 교수님에게 영향을 끼친 인생의 멘토랄까 또 이런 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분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습니까?
있, 있습니다. 있, 있는데 지금은 작, 작고 하셨어요.
예. 아,
작고 하셨고 <clears throat> 그분은 이제 내 선배이기도 하고 내 선배이기도 하고 또 은사이기도 하고 어, 지금 얘기하신 대로 멘토이기도 하고 어, 나한테는 참 여러 가지 역할이 된, 되신 분인데 어, 너무 아까운 게 너무 일찍 타계하셔가지고 참 마음이 아픈데 <clears throat> 바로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의 학과장으로 계시던 양광남 교수예요.
예.
그분이 저한테는 여러 가지를 체험하게 하는, 세상을 알게 해주고 연극을 알게 해주고 또 학문을 알게 해주고 또 이 연극학에 대한 계통 뭐 이런 걸 전부 다 알게 해준 분인데, 이를테면 <clears throat> 그분이 학과장을 하고 제가 조교를 할 때 두 사람이 뭘 했냐 하면 중앙대학교의 연극영화학과를 나누는 작업을 해요. 분리 작업.
어허.
근데 연극 전공, 영화 전공으로 나눠야 되잖아요.
예.
이 나누면 말이죠. 일, 이 학년 때는 공통 과목으로 가지고 하지만은 삼, 사 학년 되면 전공이 나누어집니다.
음.
그러면 다른 영문학과나 이런 다른 학과에서는 하나만 있으면 되는 게 연극영화과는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네. 예.
배가 되-, 생기는 거예요.
예, 예.
그 작업을 하는데 그 교수님이 저를 끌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너 이 작업을 해라. 너 이 작업을 해라. 근데 그게 말이죠. 내가 부산에서 연극영화과를 만들어서 아무 말썽 없이 운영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저를, 어, 나가 믿음직한 데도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언제나 저를 끌고 너 이번 작품에 무대 감독 해라. 무대 감독 아시잖아요. 제일 연습에 결정적인 사람 아닙니까? 좀 저, 연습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연출이 연출을 하더라도 말하자면 무대 감독이 모두 통솔하고 하는 겁니다. 언제나 그런 역할을 나한테 시켰어요. 언제나 고마웠던, 내 잊을 수 없는 그런 멘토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예.
양광남 교수님. 예.
예.
이야, 시간이 금세 이렇게 흐를 줄 몰랐습니다.
그럼요. 맞.
예, 얘기 조금 나눴는데 벌써 <laughs> 날이 어둑어둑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또 숨길 수 없는 게 출출함입니다.
예.
출출함. 안 출출하십니까?
<laughs> 예, 그래.
<laughs> 뭐 사실 캠핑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캠핑 음식인데, 사전에 교수님께 혹시 뭐 손꼽을 만한 음식 뭐 여쭤본 적이 있다고 하던데 기억나십니까?
예. 음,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나도 이제 나이가 좀 드니까 아무래도 좀 부드럽고 연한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즐기는 것이 뭐 소머리, 소머리 뭐 이런 거, 음, 예, 소머리 이런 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부드럽고 연한 거. 소머리, 소머리, 예.
<laughs> 예,
예. 아, 소머리 수육을 말씀하셨는데, 준비가, 아!
예, 예. <laughs> 뭐, 어,
<laughs> 예, 야, 말씀을 듣고, 우리 또, 예, 스태프진들이 이렇게, 예, 사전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허, 주, 준비를 해주셨구나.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이제 소머리 수육인데, 이제는 이제 뭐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laughs> 예, 그런 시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하, 아, 그렇죠.
저 그렇다면 여기 또 어울릴 만한 게, 근데 뭐 과하지는 않겠지만 <laughs> 같이 반주 정도로 또 드시면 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반주 정도로만.
그러겠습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평상시 술은 뭐 전혀 안 하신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아닙니다. 뭐, 저, 뭐, 조금씩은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 잔, 예, 예. 아, 조금씩은.
이, 이, 저, 진짜로 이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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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금만 주십시오. <laughs> 야, 근데 이 또 잔이, 이게 저, 뭡니까?
음,
이, 이, 노, 노그릇, 예, 노그릇 잔으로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 <laughs>
그러네. 롭조라이 아주 좋네요. 예. 아유, 이, 나, 나는 이렇게까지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아, 예. 아, 아, 예.
아,
<laughs> 캠핑 와서 뭐 음식, 그리고 간단한 소주 한 잔.
이거 한잔 드시죠.
<laughs> 예, 예, 예.
예.
아, 저는 생각지도 못한 지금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드세요.
<laughs> 예, 이게, 아, 소머리 수육입니다. 추천해 주신 음식인데, 음,
역시 좋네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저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예술가의 덕목이나 할까?
예.
예술가의 덕목 어떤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그, 뭐, 그 여러, 그 예술이라는 게 규정하, 이 말로서 우리가 규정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글쎄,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제가 그 <clears throat> 예술 철학을 공부를 할 때 말이죠.
예술 철학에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미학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는 예술학이라는 것이 있는데, <clears throat> 미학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된 작품을 놓고 그것을 가지고 말하자면 왈가왈부하는 거죠. 완성된 작품만 가지고. 근데 예술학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된 작품은 말할 필요도 없고 이 작품이 완성되기까지 처음 발상에서부터 그 고뇌의 과정까지 경제적인 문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까지 전부 합친 그 총체적인 것을 예술학이라고 해요.
음. 예. 예.
그래서 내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미학을 가르치지 않고 예술학을 가르쳐요. 그래서 그것을, 그러한 의식의 흐름을 추적하고 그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고뇌하고 말하자면 밤새우고 울부짖고 하는 그런 격렬이 필요한 거죠.
예.
근데 지금 예술하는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그런 고뇌가 없는 것 같아요. 고뇌가 없으니까 보기에는 너무 안이하게 가는 느낌. 나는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밤은 점점 더 깊어가고 지금 저하고 우리 교수님과의 대화는 더욱더 무르익어가고 <laughs> 음악도 흐르고 <laughs> 자, 거기다가 또 새로운 음식 감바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어,
감바스.
그, 나 처, 처음 들어본 거.
예. 예, 새로운 음식. 어, 처음 들어보십니까?
어, 예.
예, 저는 듣기는 여러 번 들어봤는데 <laughs> 예, 이렇게, 어, 실제 실물을 보긴 저도 처음입니다.
그래요? 어, 어, 그렇구나. 어,
예, 요게 저 앞에 있는 빵에다가 여기 이제 기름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음,
오일하고 그, 그 빵 위에다 뭐 새우라든지 요걸 얹어가지고 요렇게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어.
예. 자, 그리고 이거 가장 잘 어울리는 술, 와인이죠.
야, 하나,
<laughs> 예, 예, 아, 아이, 예.
야,
아, 아, 예, 아무튼 뭐 이렇게 예전과 달리 좀 돌아보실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많아졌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그런 측면에서 우리 연극하는 후배라든지 지금 부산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문화예술계 후배분들입니다.
예.
그 후배분들한테 어떤 면에서 뭐 칭찬하실 면도 있겠지만 또 아쉬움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후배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나는 특히 어른들이 이 요즘 젊은이들 참 버릇없고, 어? 뭐, 못됐다, 말 잘 안 듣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난 참 그 소리 참 듣기 싫거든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 버릇 없는, 없게 된 아이가 우리가 안 가르치기 때문에, 안 가르쳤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 하는 반성은 안 해보는 것 같아요.
나는 내가 자랄 때 말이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속옷 차림으로 있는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요즘 부모들은 아이들한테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그러면서 그 아이들이 버르장머리 같다, 예의가 바르지 않다라는 얘기를 과연 할 수 있겠느냐. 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것을 우리 부모들은요, 자식들에게 말을 하지 않고 행동으로 좀 보여줘요. 행동. 근데 우리는 행동은 바르게 하면서 말로 가지고 그걸 지금 아이들한테 진해보는 거예요. 난 이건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래서는 우리가 부모가 자식들에게 부모 노릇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그 뭐 이렇게 오늘 쭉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저 가슴에 와닿는 말씀들이 믿음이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 하신 그 격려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 사회를 더 풍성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좋게 <laughs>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닙니다. 우리 저, 그, 그동안 뭐 연극 현장에도 오래 계셨고 또 뭐 전반적으로 우리 문화예술계에 이렇게 오랫동안 계셨는데 부산 문화의 가능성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화예술의 가능성.
부산 문화 많이 발전했죠. 많이 발전하고, 어, 뭐 질적으로 뭐 상당히 많이 향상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조금 우리가 더 넓게 바라보고 조금 더 어, 연극만 바라보지 말고 인생도 바라보고 다른 사람, 다른 나라도 좀 바라보고, 우리 이번에 그 뭐 트로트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했지 않습니까? 보면 그 뭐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지금 막 전국적으로 엄청난 그, 어, 그걸 가지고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을 자세히 봤거든요.
예,
보니까 그 사람은 노래를 억지로 부르질 않아요. 억지로 부르질 않고 말하자면 많은 능력을 자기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노래를 부르면 부르는 노래마다 거의 자연스럽고 자기 노래가 돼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남이 히트하지 못한 노래도 이 사람 입을 거치면 히트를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 가장 자연스럽고 그 다음에 감동을 줄 때는 가장 쉽게 감동을 주기 때문에.
예.
그런데 그 노래 한 곡이 일, 이 분 아닙니까? 그 사이에 감동을 줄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한 시간, 두, 두 시간 가까이 연극을 하면서 감동 한 번 안 주고 넘어간다는 건 이것은 땡간 물과 닮을 수 있다. 네. 어? 그래서 그 감동을 끌어내는 것, 찾아내는 것, 그걸 이끌어내는 것, 이런 최소한의 예의나 성의는 가져야 되겠다.
노래 얘기하시니까 개구리들이 지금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왕 노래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교수님의 애창곡 굉장히 궁금합니다. 애창곡.
뭐 많습니다. 내 애창곡은 많은데 <clears throat> 우연히 내가 그 노래방 참 잘 안 가는 편인데 우연히 노래방을 갔는데 그래서 뭐 노래 제목도 모르고 그냥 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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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있나 해가지고 신청을 한 게 저 고향초였던 거예요.
예. 어, 고향초.
그 노래를 불렀는데 <clears throat> 누군가가 그 노래를 듣고 아, 그 노래 참 좋다 이러는 거예요. 뭐 우리가 술 먹고 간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그 말이 안 잊혀져서 그 뒤에 그 노래를 들었더니 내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들어도. 그래서 그 뒤, 그 다음부터는 저 노래를 부를 기회가 있으면 많이 불러요.
예.
알고 보니 그게 고향, 그 제목을 잘 몰랐어요.
고향초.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고향초가 흐르고 있고 우리 뮤지션 박진모 씨가 또 멋진 연주를 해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바람을 생각나고 감싸며 불러야 고개 비는 동을 타는 아가씨는 숨을 넘어가고 공든 산이
우리 저 문화재단에서 오늘 처음으로 마련한 비빠빠룰라 오늘 첫 회 이렇게 출연해 주셨는데 뭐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 많았을 텐데 괜찮았습니까?
아이, 시원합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아주.
예.
제가 뭐 얘기를 영, 뭐 두서없이 해가지고, 뭐, 다, 다 프로그램 다 잘 못된 거 아닌가 걱정되기도 합니다.
아닙니다. 오늘 참 귀한 말씀 함께 해주셔서 저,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었고 아마 또 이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도 새로운 또 우리 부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난 뭐 오늘 익현 씨 만나가지고 시원하게 얘기를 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예. 자, 저희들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이 회차 때 여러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빠빠 룰라입니다.